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두류역 제타시티 대구 내당 지역주택조합 납입금 반환소송에서 승소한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 지역주택조합팀을 찾아오신 의뢰인분께서는 대구 내당동 소재의 두류역 제타시티의 상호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대구 내당 지역주택조합과 조합가입 계약을 체결하시고 해당 지역주택조합이 정상적으로 진행된다고 믿은 채 분담금 및 업무대행비를 지급하셨습니다. 하지만 위 지역주택조합이 진행하는 사업이 계속하여 진행되는 바 없이 지연됨에 따라 불안감을 느끼게 되셨고, 이에 조합과 체결한 계약을 취소한 후 기지급하신 분담금 및 업무대행비를 반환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에 법무법인 차원 지역주택조합팀은 해당 대구 내당 지역주택조합이 조합가입계약 체결 당시에 확정분담금 및 추가분담금 없음, 입주 시 분양가격에 대한 시세보전을 내용으로 하는 안심보장 증서를 발행하여 의뢰인에게 교부한 행위 등에 관하여 법률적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였는데요. 첫째, 확정분담금 및 추가분담금 없음, 입주 시 분양가격에 대한 시세보전은 총유물의 처분행위에 해당하여 조합총회의 결의가 있어야 하지만 내당 지역주택조합은 조합총회의 결의도 없이 이와 같은 안심보장 증서를 무단으로 발행하여 교부한 점. 둘째, 안심보장 증서는 무효에 불과하여 확정분담금, 시세보전 또한 무효에 불과하며 이를 신뢰하여 계약을 체결한 의뢰인으로서는 계약의 취소 내지 무효를 주장할 수 있는 정당한 권한이 있다는 점 등 변호사까지 선임하여 적극적으로 반박하는 피고를 상대로 다양한 각도의 법률적 주장을 펼친 바 결국 재판부는 이러한 저희의 주장을 전부 받아들였고 의뢰인분께서 납입한 금원 전액을 반환할 것을 명하는 내용의 판결을 이끌어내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에서는 오랜 경험과 다양한 승소 사례를 통해 의뢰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맞는 정확한 대응책을 제시할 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저는 지역주택조합 관련 소송을 수백 건 진행한 경험이 있으며 그러한 경험 덕분에 현재는 승소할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데요. 저는 항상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 직접 상담을 원칙으로 진행하여 의뢰인들이 처해 있는 각 상황에 맞는 정확하고 빠른 해결책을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최적의 방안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희대 법과대학을 졸업하고 뛰어난 성적으로 사법시험에 합격하여 대형 로펌 빅포 중 하나인 법무법인 세종에서 변호사 경력을 시작할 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이때 변호사로서 탄탄한 업무 역량과 기본기를 갖추게 되었으며 이후 법무법인 정양에서 파트너 변호사로 있다가 현재는 법무법인 차원에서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지역주택조합 등 부동산 민사사건 및 성범죄, 보이스피싱, 마약, 도박 등의 형사사건 등을 주로 다루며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부동산과 형사법 분야의 전문성을 인정받아 부동산 형사 분야의 전문 변호사로 활동해 오고 있는데요. 또한 대형 로펌에서 다수의 기업 사건을 다루었던 경험으로 기업 법무에도 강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군 법무관 시절 육군에서 군검사로 활동하며 검찰부장까지 역임하여 병역 및 군형법 관련 사건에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다루며 기타 재산범죄와 관련해서도 많은 노하우를 갖추고 있는데요. 만일 지금 법적인 문제로 눈앞이 깜깜하고 어찌해야 할지 몰라 막막한 상황이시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상담 전화로 연락 주셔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전문 변호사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문제가 생각보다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대형 로펌 출신의 압도적인 업무 능력과 풍부한 사건 경험 및 노하우로 여러분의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법무법인 차원의 오인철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